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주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가지고 말씀의 제목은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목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라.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 주제가 용서예요. 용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믿음 신앙생활하는 가운데는 믿음, 소망, 사랑, 또 뭐 절제, 기쁨 여러 가지 그, 그 단어들을 우리가 나열하고 있지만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용서. 나는 용서를 받고 있나? 그리고 나는 누군가를 용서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말씀을 잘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에 보면요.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이렇게 묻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 질문을 던지는 그 의미는 베드로가 아마도 어떤 형제하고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어떤 괴롭힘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관계가 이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 경험을 하는 상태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 형제를 갖다가 그래도 많은 값을 쳐준 거예요. 한 번, 두 번 용서하고 세 번 용서하고 이 마음속에는 아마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를 할 수 있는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몇 번을 용서해 준 상태에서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유대 율법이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의 그 지키는 그 관례나 관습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율법에도 그렇고 유대인들의 그 지키는 그 판례에도 그렇고 형제를 몇 번까지 용서하냐면 세 번까지 용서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 번까지는 용서해줘라. 네 번째는 오히려 호되게 야단을 치거나 또 그 용서하지 말고 갚으라고 이렇게 독촉을 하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일곱 번 용서하리까 하고 질문 던지는 거는 아주 자기가 후하게 쳐준 거예요. 세 번까지 용서하리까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곱 번까지 용서하리까 하는 얘기는 주님, 내가 그래도 용서할 마음이 인내심이 많아서 이렇게 일곱 번까지 용서를 할 마음을 갖고 있는데 용서 일곱 번까지 용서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전혀 색다르죠. 우리 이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일곱 번뿐이 아니라 일곱 번에다가 칠십을 더 곱하면 몇 번이에요? 사백구십 번. 사백구십 번까지도 용서해라. 그럼 여기서요, 사백구십 번까지입니까? 아니면 사백구십 번일지라도니까 사백구십 번 아니라 오백 번, 육백 번일지라도가 되겠습니까? 예, 여기서 사백구십 번일지라도 얘기는 사백구십 번까지 용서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사백구십 번을 넘어서 오백 번, 칠백 번이 되더라도 용서하라, 이 뜻인 줄 믿습니다. 이건 상당히 우리에게는 충격적인 거예요. 혹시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 저한테도 질문이고 여러분들 질문인데, 여러분들 혹시 한 일곱 번 용서해 준 그런 경험이 있어요? 있을 수도 있어요. 보통 세 번까지 용서하기가 쉽지 않은데 일곱 번 용서한 경험이 있습니까? 안 돼, 그 용서가요, 부모를 용서했다든지 뭐 내 친구, 뭐 내 애인, 내 부부 사이에 내 자녀를 용서했다는 걸 갖다 놓으면 안 돼. 여기서는 누구냐면 형제예요, 형제. 형제자매예요. 그러니까 뭐 친구라든지 이웃이라든지 형제예요. 형제를 일곱 번 용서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아, 부모님을 용서한다든지 내 자녀를 용서한다는 거는 이거는 일곱 번 아니라 사백구십 번도 용서할 수 있는 부모가 있죠, 당연히. 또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내 형제에 대한 거예요. 내 형제를 몇 번까지 용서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지 않습니까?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솔직한 질문 속에서 형제를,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도 서로 믿는 자들끼리 그 상황 속에서 형제를 용서하는데 일곱 번까지 용서하기가 쉽지 않아요. 용서할 수도 있어요. 또 열 번 이상 형, 형, 형제를 용서한 경험이 있은 분도 계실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형제를 용서하는 건 쉽지 않아요. 이게 잘 지내다가도 이 믿음 생활을 하는 믿는 형제자매 같은 경우도 좀만 뒤돌았으면은 시기 질투가 일어나고 왜 쟤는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하는 마음 들고, 이것이 같은 믿음 생활하고 사랑 사랑을 강조하는 우리들의 그 신앙생활의 사회 속에서도 형제를 용서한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일곱 번이 아니라 사백구십 번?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천문학적 같은 숫자처럼 느낄 정도로 그거는 우리가 거리가 너무나도 먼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의 이야기로 끝나지가 않아요. 예수님은 기가 막힌 예화를 들면서 사백구십 번 정도가 아니라 이와 같은 예화를 드는데 그것이 바로, 어, 이십삼 절부터 나오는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만 달란트라는 게 있는데 만 달란트, 일만 달란트가 어느 정도 되는 규모냐면은 여러분 일 달란트는요, 일 달란트만 돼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일 달란트는 어느 정도의 분량이냐면, 어, 군인이라든지 평균 정신적으로 그 출퇴근하는 그런 한 사람의 품삯이 약 육만, 하루 품삯이 약 육만 원 내지 한 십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기준으로 옛날에 육만 원 그랬는데 지금 뭐 십만 원도 더 될 수도 있죠. 대략 한 십만 원 잡으면은 또 육만 원을 옛날 기준을 잡나 그러면은 이것이 십육 년간의 그 월급 전체를 모은 것이 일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일 달란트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일 달란트는 금으로 됐는데 금이 무려 이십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이 돼요. 그러니까 금 일 달란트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일만 달란트는 어느 정도 되느냐? 그냥 우리나라 여러분들이 그 숫자로 알기 쉽게 표현하자면은 아까 육만 원, 십만 원이잖아요. 육만 원이면 육조, 십만 원으로 생각하면 십조에 해당하는 돈이에요. 금 일만, 저 일, 일만 달란트는, 어, 약 십조 정도 되는, 육조에서 십조 정도 되는 그 어마어마한 천문학적 숫자의 그 액수예요. 이것을 빚진 자 하나를 데려와요. 그래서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뭐라 하냐면 그 사람에게 너 일해서 갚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갚을 길이 없죠. 이 돈이 어마어마하니까. 그게 뭐냐면 그 몸, 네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아내도 팔고 소유도 팔고 다 팔아도 뭐 일해서 갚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다 있는 거 다 팔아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다 팔아 갚으라 하니 이십육 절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이거 엎드려 절해서 간청하는 거죠. 이렇게 정말 내가 죄송합니다. 내가 갚으리니까 내게 좀 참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간청하니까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사실 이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줘서 예수님이 특별한 예화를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기가 막힌 예화죠. 그렇게 탕감해 주었더니 이십팔 절에 이 종이 이제 자유함을 얻었잖아요. 여러분, 이 종에게는 어마어마한 은혜를 입은 거예요. 뭐냐면은 빚을 탕감해 주는 조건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너 내가 탕감해 줄 테니까 매일 종살이 하라든지 마구간에서 일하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탕감해 줄 테니까 너 평생도록 일해서 갚으라든지 이런 것도 다 탕감이거든요. 그런데 그 종을 탕감해 준 것은 뭐냐면은 다 빚을 없애주는 것뿐만 아니라 자유를 줬어요. 너는 이제 빚이 없다. 탕감해 주었으니 이제 자유롭게 살아라. 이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은총이에요. 그렇게 탕감해 주어서 이제 그 종이 밖에 나가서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돌아다니고 자유의 몸이 됐고 탕감을 받았는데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냐면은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형제죠. 친구, 동료 한 사람을 만나서 이 자기한테 빚진 거예요. 자기는 이제 빚을 다 탕감받았는데 빚을 어느 정도 빚을 졌냐면 백 데나리온. 여러분, 한 데나리온이 아까 얼마나 그랬어요? 하루 품삯이라 그랬죠. 육만 원. 좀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십만 원 정도 되면은 육만 원에 백 배니까 육백만 원. 십만 원에 백 배니까 한 천만 원 정도죠. 그러니까 내가 육조, 십조를 탕감받은 사람이 육백만 원, 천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죠. 어, 비교가 안 되죠. 근데 이 사람이 밖에 나가서 자기한테 빚진 자 백 데나리온 사람을 만나더니 이 사람이 갑자기 목을 졸라오면서 너 내 돈 내놔라고 따지는 거예요. 그때 따지면서 이제 막 붙들고 목자가 빚을 갚으라니까 이제 상대방이 이제 이십구 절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똑같이 간구하죠. 간청하죠. 나에게 참아주소서. 내가 갚으리다 하되. 이렇게 간청하는데 이 사람은 완전 적반하장이죠. 이제 아주 웃기지도 않죠. 삼십 절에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러니까 옥에 가뒀다는 건 뭐예요? 탕감도 안 해줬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에게 자유도 안 주고 묶어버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예 옥조를 맨 거죠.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을 옆에 있는 주위에 있는 형제들, 동료들, 친구들이 다 본 거예요. 그 보면서 보면 저런 파렴치한 놈을 봤나. 자기가 탕감받은 게 얼만데 그 동료가 그렇게 조금 그 빚을 진 걸 가지고 저렇게 옥조를 매서 옥에 가두고 저런 파렴치한 놈이 어디 있느냐 하고서는 그 불쌍한 그 동료를 딱히 여겨서 주인에게 이걸 다 고하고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삼십 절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여기서요, 이 삼십이 절에 이 주인이 하는 말 중에 내가 나한테 간청하니까, 내가 나한테 엎드려 참아서 하려고 비니까 내가 네 빚을 어떻게 했어요? 전부라는 단어를 썼어요. 모든 것을 다 탕감해 줬다는 거예요. 우리는 빚을 탕감해 줄 때 어떻게 해요? 그래, 내가 반을 뚝 탕감해 줄 테니까 반만 갚아. 그래, 너 내가 십분의 일은 내가 탕감해 줄게. 이십 퍼센트는 탕감해 줄게. 이런 것들이 흔한 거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인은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다 탕감해, 전부를 탕감해주고 자유함을 줬다는 거죠. 이렇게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서는 이제 심판의 결산을 내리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이것이 심판의 결산이에요. 여러분, 저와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 깊이 있게 깨달아야 될 품목은 어디냐면은 삼십오 절이에요. 우리 삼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삼십오 절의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마음으로부터. 이 마음으로부터라는 얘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가 어떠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은총을 입은 것, 죄와 사망에서 죄의 빚, 우리가 죽을 그런 그 사형의 언도를 받은 죄 삯은 사망이라는데 죄 때문에 죽음을 언도받은 이것을 우리가 용서 안 받고 그리고 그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셨잖아요. 구원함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는 값으로 매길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만 달란트가 아니라 십만 달란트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값을 매길 수가 없는 거예요. 값을 매길 수 없는 은혜를, 뭐 갚을 길 없는 은혜, 우리 찬송에도 있잖아요. 갚을 길 없는 은혜라 그러잖아요. 이 갚을 길 없는 그 은혜를 입은 자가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그 갚을 길 없는 은혜를 입은 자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평생 내가 이 은혜 받은 것 때문에 이 은혜로 살아간다. 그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니 내게 부러울 것이 없고 부족함이 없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며 경배하며 살아야지. 내 평생 사는 동안 이 은혜를 노래하면서 이것을 감사하면서 살아가야지. 내 평생 사는 동안에 내게 빚진 자, 또 내게 어떠한 그 잘못을 한 자를 보면은 나도 이와 같이 용서하면서 그리고 아름답게 섬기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고 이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지. 이것이 크리스찬의 본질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어야지만이 형제를 사랑하는 거는 그냥 어떤 뭐 율법적인 거나 어떤 뭐 거래상의 거래 상법으로 우리가 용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 번은커녕 한 번도 용서 못해요. 우리 인간은요, 뭐 일곱 번, 사백구십 번 아니요. 어떨 때는 한 번도 용서를 할 수가 없는 게 우리들의 죄 가운데 살아온 우리들의 성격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거는 그 마음으로부터 용서를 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내가 어떠한 은혜를 입었는가? 내가 주님으로부터 어떠한 은총을 입었고 내가 어떻게 구원함을 입었는가에 대한 그 마음속에 그 풍요로움, 그 은혜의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어, 부모를 한번 생각하면은 부모가요, 자식을 용서하는데 몇 번까지 용서할 수 있을까요? 부모는 아마 자식에게 이런 말을 표현하면서 용서를 해요. 너 내가 두 번 다시 이 짓 하면은 너 다시는 용서 안 해. 이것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부모 마음이에요. 너 한 번만 더 그러면은 다음에는 국물도 없는 줄 알아. 용서 없는 줄 알아. 이런 말을 하면서도 부모는 자녀를 몇 번까지 용서했을까요? 아마 사백구십 번 아니라 사천구백 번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게 부모 마음이에요. 이미 무슨 거예요? 용서를 본질적으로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너 손가락에 약속하고 또 어기고 또 잘못을 저지를 그 아들, 딸이라 할지라도 용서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용납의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게 누구예요? 부모예요, 부모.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게 뭡니까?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누군가를 사랑해야 되는데, 마음으로부터 누군가를 용서해야 되는데, 그 마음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인간의 죄 가운데 내가 태어난 성질과 기질의 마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마음, 내가 이 용서 안 받고 탕감받을 수 있는 거는 가려진 거예요.
아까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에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내가 넘어가리라. 유월절의 그 은총이란 얘기죠. 이거는 죄가 없어서 용서받은 게 아니에요. 그 피의 은총이 그 피 때문에 이 죄가 가려진 것이고 죄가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심판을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은총이에요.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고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심판받은 죄의 형벌로 사망의 언도받은 사형주의 신, 사형수의 신분인데 이 주님의 은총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 때문에 이 심판이 넘어가는 거예요. 가려진 거예요. 이 은혜를 받은 구원받은 은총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지만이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에요, 또 육 장에 하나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기도문 가운데 보면은 이러한 구절들이 있어요. 우리 늘 고백하지만은 주여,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거 우리가 늘 고백하는데 여러분 이 고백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되죠. 주님이 내 죄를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에 나의 죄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의 형제의 죄를 용서하겠습니다. 용서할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되잖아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지면은. 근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반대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형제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 여러분 굉장히 기가 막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먼저 대접하라 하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면은 이미 제가 지난번에 설교 때 얘기했처럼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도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혹시라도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용서를 못해요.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내 마음을 어둠 가운데 잡고 있어요. 그럼 이 부분은 기도하면서 그건 풀어야 돼요. 어떤 일인지 풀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억울한 일을 당했어. 이건 누가 들어도 이거는 사연이 깊고 너무나도 억울하고 참 너무나도 안 됐어. 그러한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마음에 그래도 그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거는 보통 복을 받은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늘나라가 가까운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자유한 줄 믿습니다. 이 자유함이 자리 잡고 있는 그 가운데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지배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자유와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의 그 넉넉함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주님 만날 때까지 내 마음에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 또 용서 못할 그런 그 영혼이 없는 사람들은 참 복된 거예요. 에, 이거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듯이 세 번까지는 용서를 하는데 네 번째는 용서가 안 되는 게 우리의 성향이에요. 일곱 번도 어려운데 사백구십 번 용서하라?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주님은 오히려 만달란트 빚진 자를 생각하면서 또 백단을 데나리온 빚진 자를 갖다가 오히려 더 옥조를 매는 이러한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주님이 이 예화 가운데 우리 가르치신 교훈을 생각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할 것이 뭐냐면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이 얼마나 나를 크게 붙잡고 계시는가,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구원의 은총이 내 마음에 얼마나 자유함을 주셨고 갚을 길 없는 은혜 가운데 나는 살고 있는가. 이제 내가 평생 사는 동안에 아낌없이 사랑하며 섬기면서 살아야지. 아낌없이 용서하면서 살아야지. 주님이 내게 용서하신 것처럼 끊임없이 용서하면서 살고 끊임없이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앞부분에 있는 부분을 잠깐만 나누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찬송으로도 많이 부르고 있는 사랑의 송가죠. 사랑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리라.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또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사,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주님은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또, 또 두 번째 계명을 얘기하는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이 사랑 안에 사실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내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내 원수를 오히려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잡으면은 형제를 용서하고 오히려 사랑하며 섬기면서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펼쳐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이 세상의 인간관계 속에서 얼마나 우리에게 눌림을 주는지 몰라요. 속상하고 답답하고, 그리고 직장의 동료 때문에 회사 나가기 싫고 이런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은 형제, 동료에 관한 이야기의 그 스토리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 사랑관계, 용서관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대상을 놓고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사랑을 받은 자요, 용서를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갚을 길 없는 은혜를 받은 자요, 갚을 길 없는 사랑과 용서를 받은 자의 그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고 사랑하며 섬기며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빛이 있고 아름다운 축복의 신앙생활의 여정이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테마를 오늘 말씀으로부터 배웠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나의 기질과 나의 성격과 성품과 내 뜻으로는 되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과 또 내가 나의 죄를 용서함 받음과 긍휼함을 입은 것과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을 입은 것이 갚을 길 없는 은혜요, 사랑이요, 용서인 줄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도 용서하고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더욱더 기쁘게 섬기며 평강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